안녕하세요. 재테크왕 권도리의 권도리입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도가 이제 끝나가는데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도 투자는 조금 괜찮으셨나요? 사실 이렇게 쉽지만은 않았던 한 해인 것 같은데요. 우리가 그러면 이제 다가올 이천이십사 년도를 잘 준비해야 하는데, 오늘 제가 소개드리는 산업과 기업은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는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주식가, 주식의 가격 같은 경우도 충분히 상승할 만한 여력이 많이 있는, 어, 기업을 제가 종목 기업 분석을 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십사 년도 하면 뭐 이차전지, 반도체, ai, 어, 이런 것들은 사실 뭐 너무 이야기도 많이 들었고, 그다음에 여러분들도 뭐 많이 알고 계신 내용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눈여겨볼 만한, 어, 산업과 기업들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잘 시청하셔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꼭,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주목해야 할 시장은 폐배터리 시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폐배터리 시장에 관해 갖고 증권사 레포트를 보면서 같이 우리가 어떤 영역 때문에 폐배터리 산업을 이십사 년도부터 체크를 해봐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폐배터리 업체들의 적극적인 증설로 배터리 셀 스크랩 발생 급증 플러스 전기차 판매량 증가로 장기적으로 폐배터리 발생량 급증 전망. 즉 여기 보면 셀 스크랩이 뭐냐면 지금 폐배터리 업체들 같은 경우는 전기차 배터리의 재활용 재사용으로 매출이 발생하는 게 아니라 셀 스크랩으로 발생을 합니다. 셀 스크랩은 전기차 배터리에서 그 불량이라든지 아니면 화재로 인해서 이 배터리를 내가 다시 재활용해야 되는 부분들을 셀 스크랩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셀 스크랩이 차지하는 비중이 대부분이고요. 그렇지만 이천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육 년도부터는 전기차의 폐배터리 재활용이랑 재사용량이 크게 급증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 이유는 한번 밑에서 차근차근히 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신재생 산업처럼 즉 재활용 소재의 첨가 의무화 같은 규제 또는 보조금으로 전망. 그러니까 그 배터리를 사용할 때 재활용, 재사용을 의무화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거에 관한 보조금이 지원될 것으로 전망된다 라는 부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조금 같이 보면요. 자, 보시면 그 리사이클링 시장은 셀 스크랩으로 일 차 성장, 전기차 폐배터리로는 이 차 성장, 폐배터리 업체들의 생산 능력 증가, 특히 신규 라인의 가동은 셀 스크랩의 증가로 전기차 판매량 증가와 배터리 탑재 용량 상승은 폐배터리 발생의 증가로 이어질 것으로 전망. 즉 당연히 전기차 시장이 성장하고 전기차 폐, 그 배터리가 많이 생산, 생산하게 되면 그것을 재활용하고 재사용해야 되는 폐배터리 시장은 당연히 증가될 것으로 전망이 된다. 그래서 장기적인 전망은 긍정적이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는 셀 스크랩이, 이천이십육 년도부터는 폐배터리가 배터리 리사이클링의 시장, 시장을 성장을 이끌 것으로 전망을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왜 그렇게 봐지, 봐지냐면요. 보시면 리사이클링 산업 투자는 이제 시작, 칠에서 십 년 이후 지금의 소재업체의 모습 될 것. 즉 소재업체 같은 경우는 보통 지금 양극재 회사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뭐 에코프로 비엠이라든지 포스코 퓨처엠 그런 가, 그런 회사들 같은 경우 지금 되게 이제 가치가 높게 평가되고 있고 앞으로의 성장성이라든지 기대하는 영역들이 크잖아요. 그래서 폐배터리 시장 같은 경우도 그런 폐배터리 기업들 같은 경우도 칠에서 십 년 이후에는 그런 소재업체들 못지않은 평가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어, 이렇게 체크가 돼 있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같이 보면요. 원가 절감 및 소재 공급망, 공급망 안정성 측면에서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도 중요한 한 축이 그 될 것으로 전망한다. 그리고 전기차의 폭발적 판매 증가와 수명이 칠에서 십 년인 것을 고려하면, 여기서 전기차 수명이 칠에서 십 년인 게 사실 좀 중요합니다. 배터리 리사이클링 산업의 보장된 성장성은 장기 투자자에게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을 것이다. 자, 보세요. 칠에서 십 년인데 이 칠에서 십 년이 왜 중요하냐면요. 음, 보면 전기차의 배터리 교체 주기는 보통 칠에서 십 년, 십 년 수준으로 잔존 수명이 초기 용량 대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갈 경우 충전 속도 저하, 출력 이상, 주행거리 감소 등의 문제가 발생한다. 즉 우리도 휴대폰 같은 경우 이 년 이상 쓰게 되면 배터리가 빨리 방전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배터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칠에서 십 년 정도 쓰게 되면 배터리를 교체해줘야 되고 그 다음 배터리에 이상이 생기는 거죠. 자, 근데 전기차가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판매가 시작됐냐면 이천십칠 년도부터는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이 백만 대 이상이 판매가 됐고요. 그 다음에 중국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도부터, 유럽은 이천이십 년도부터 백만 대 이상 판매되기 시작했습니다. 즉 아까 칠에서 십 년 기준으로 가정해보면, 자, 이천십칠 년에서 칠 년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도 넘었죠. 그럼 그때부터 폐배터리가 발생을 한다는 거고, 중국의, 중국이 지금 전기차 판매량이라든지 이게 가장 많으니까 이천십팔 년도부터 중국의 전기차 판매량이 많아졌다고 보면 여기서 칠 년 더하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도 오 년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때부터 전기차 폐배터리가, 음, 발생이 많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기차 폐배터리는 이천이십오 년 중국을 중심으로 의미, 의미 있는 규모로 발생할 것으로 판단되며 이, 삼 년 후에는 유럽에서, 그 이후, 그 후 미국은 이천이십 년도 후반부터 전기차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화될 것이라고 전망한다. 즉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의미 있는 폐배터리 그 물량들이 많이 쏟아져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이 시장이 본격적으로 크게 성장하는 영역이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다가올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이 폐배터리 산업에 미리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미 성장이 그 이십오 년도가 되면 그 먼저 주가는 그 전에 이미 올라갔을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십오 년도에 이슈가 있다 치면 이십사 년도부터 투자는 준비를 하셔야 되는, 어, 영역입니다. 자, 그래서 이십오 년도부터는, 어, 폐배터리가 본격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이제 측정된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폐배터리 같은 경우는 회수율, 그러니까 그 자원을 얼마만큼 회수하는지, 그 다음에 재사용 비율이 핵심이며, 그 다음에 최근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도에는 폐배터리 회수율을 십 퍼센트 기록했으며, 그러니까 투입 대비 십 퍼센트만 자원 회수한다는 거예요. 십 퍼센트만 그러니까 재활용 가능한 건데 이천이십오 년도 폐배터리 회수율을 칠십 퍼센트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어, 이제 재활용해도 그 투입돼 있던 광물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어, 내가 다시, 어, 그 뽑아 먹을 수 있도록, 음, 그 폐배터리 시장이 성장을 하고 있다. 이에 따라서 리사이클링에 투입되는 폐배터리 물량은 매년 두 배 가까이 이상씩 성장하면서 이천이십육 년도부터는 셀 스크랩 발생을 뛰어넘을 것으로 추정된다. 그래서 셀 스크랩 발생을 뛰어넘어서 이십육 년도부터는 폐배터리로, 어, 인해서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 찍힌, 찍히는 게 훨씬 더, 어, 많아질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영역입니다. 자, 그리고요. 어, 또 재미난 거 한번 보면요. 어, 엘에프피 배터리의 경우 재활용 리튬 소, 그 소재 추출이 어렵고, 그러니까 엘에프피 같은 경우 들어가 있는 리튬은 재활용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폐배터리 공정을 통해서 리튬 그 자원을 채출하는 게 어렵단 말이에요. 그리고 니켈, 코발트, 망간, 엔씨엠 같은 그 희귀금속이 포함되어 있지 이제 않기 때문에 오히려 어떻게 보면 재활용하면 리튬도 추출 안 되죠. 그렇다고 니켈이나 코발트, 망간이 들어가 있어서 그 금속들을 추출할 수 있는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엘에프피 배터리는 재활용이 의미가 없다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엔씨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어, 이런 그 재활용했었을 때, 어, 그렇게 그 다시 광물들을 뽑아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엔씨엠 배터리가 재활용하는데 적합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엘에프피 배터리 같은 경우는, 어, 친환경적이지 못하다, 재활용하기 어렵기 때문에, 어, 에너지 밀도라든지 주행거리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럼 결론적으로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거는 엔씨엠 배터리지 않나 라고 네, 많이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엘에프피 배터리 같은 경우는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아직도 많이 좀 보편화되어서, 어, 사용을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폐배터리 시장 같은 경우는, 어, 계속 계속 이제 커질 전망으로 보고요. 자, 그리고 제가 피피티, 어, 자료 하나 준비했는데, 자, 보면 어, 이런 폐배터리 시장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만한 기업은 성일하이텍이라는 기업입니다. 제가 이 성일하이텍이라는 기업을 그 이 자료를 만들면서 제가 이 성일하이텍뿐만 아니라 폐배터리 기업은 뭐 새빗켐도 있고 그 다음에 동서아이에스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더 기업들이 있었는데, 근데 그 중에서 제가 딱, 어, 여러 가지 분석해보고, 어, 하나 딱 픽해라면 이 성일하이텍이더라고요. 그리고, 어, 나머지 기업들은, 어, 사실상 폐배터리 기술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앞으로 그런 그 공장에서 그 주-, 생산해낼 그 광물의 그런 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성일하이텍과 비교했었을 때, 어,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원픽으로 성일하이텍을 체크를 했습니다. 자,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는 그 작년 칠월 말에 상장을 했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신규 상장 주식이 되는 거잖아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러면 저는 신규 상장주 투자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보호예수 물량, 즉 이 보호, 보호예수 물량이 그 나오게 되면, 보호예수 물량이 나오게 되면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 보호예수 물량을 우리가 체크해 봐야 되는데, 자, 보시면 지금 같은 경우는 그 상장한 지 일 년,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이십팔일이 상장한 지 일 년이거든요. 그러면 이미 보호예수 물량 나올 거는 거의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아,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이십팔일에는 상장일로부터 이 년 육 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이 나올 수 있는데, 이거는 최대 주주 물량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최대 주주는 잘 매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크게 보호예수에 관한 악재는 성일하이텍은 이제, 어, 거의 다 소멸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신규 상장 주식이지만 우리가 조금 투자 관점이 괜찮다라고 하면 투자해 본다 하더라도, 어, 그런 보호예수에 관한 리스크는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미난 건 어떤 거냐면, 여기 오 퍼센트 이상 지-, 그 주주 중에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그 삼성에서 그러니까 팔 점 칠 퍼센트 정도 지분 투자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삼성에서 지분 투자한다는 거는 꽤 의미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오 퍼센트 이상 지분 투자했다라고 치면 우리가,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즉 삼성에서 이 성일하이텍에 관한 그 인수합병까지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왜 그러냐면 최근에 그 로봇 기업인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삼성에서 처음에 지분 투자했다가 나중에는 더 추가적으로 투자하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제 그 인수할 계획으로, 음, 그렇게 흘러갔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삼성 에스디아이랑 지금 성일하이텍이 같이 이제 협업을 해서 폐배터리 산업을 이제 사업을 하고 있는 영역인데, 지금 이런 삼성 에스디아이의 지분 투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눈여겨 조금 볼만한 부분이고요. 그러면 이 개인적으로 성일하이텍 입장에서는 삼성에서 지분 투자가 더욱더 늘어나고, 어, 인수 계획이 있다, 이런 뉴스가 뜬다라고 하면 당연히 주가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다, 맞죠? 자, 그리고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도 보면 제가 공시 들어가서 보면 현재 지금 기술 개발하고 있는 것들, 기-, 아, 기술 개발을, 어, 했던 것들, 뭐 이렇게 리튬 추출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폐배터리 관련된 것, 그리고 하이니켈, 어, 양산하는 것들, 그런 것들, 어, 개발, 그 연구 개발했었고요. 그리고 쭉 보면 지금 현재 폐배터리 관련해서 연구 개발하고 있는 내용들이 쭉 그 다트 전자공시 들어가면 다 있습니다. 제가 이걸 체크한 게 뭐냐면 다른 폐배터리 기업들과 비교해 봤을 때 공시의 내용과 그 다음에 연구개발 내용들이 굉장히 디테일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폐배터리 기업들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대부분 원래 폐배터리 산업을 하고 있었던 영역이 아닌데 그냥 지금 이차전지 시즌에, 시즌에 맞춰서 우리 회사가 갈 부분, 갈 비전인가 앞으로의 성장성은 폐배터리 산업이다라고 명시하면서 주식이 그런 테마에 엮였던, 폐배터리 테마에 엮였던 부-, 기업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는 근 이십 년 전부터 쭉 이 폐배터리 관련된 기술 개발과 그 다음에 그 연구 개발들을 해왔던 역사가 있는 기업이더라고요. 그래서 공시 내용 들어가 보면 다른 기업들과, 어, 차원이 다르게 그렇게 디테일하고 세부적으로, 어, 잘 나와 있었더라는 걸 제가 보여주기 위해서 요렇게, 어, 간단하게 체크를 했고요. 자, 그리고 폐배터리 관련된 이 성일하이텍에 관한 뉴스 기사들을 그냥 제목만 체크해서 제가 조금 보면요. 첫 번째 보면 성일하이텍 이차전지 기업 중국서 투자 유치 로드쇼. 즉 뭐냐면 성일하이텍이 중국에 가서 그 이제 우리가 폐배터리 그 기업이니까 우린 이런 이런 기술력이 갖고 있어. 그러니까 너희, 너희도 투자하고 같이, 어, 우리가, 어, 윈윈해서 그런 이렇게 사업을 하자라는 이런 투자 유치 로드쇼에 나갔거든요. 중국에서 열리는. 근데 서-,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성일하이텍은 어떤 기술이 있냐면 아까 보통 엘에프피 배터리 같은 경우는 재활용에 적합하지 못하다고 했잖아요. 리튬을 추출하는 부분에서도 어렵기 때문에 결국은 그 친환경적인 배터리라고 하기 그 어려운 부분인데, 근데 중국에서는 엘에프피 배터리를 많이 생산하잖아요. 근데 이게 재활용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성일하이텍이 그 엘에프피 배터리를 재활용하고 의미 있게 재활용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중국에서의 배터리, 폐배터리 시장을 성일하이텍이 먹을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중국에서의 배터리 씨에이티엘이나 아니면 비와이디 같은 배터리를 생산을 많이 하는 회사들 같은 경우는 결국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어, 기술력이 조금 부족하다라고 하면 성일하이텍과 어, 윈윈 전략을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 글로벌하게 공장도 많이 지어져 있고, 그러니까 각 글로벌한 국가들별로 그런 그렇게 이제 그 수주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맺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성일하이텍이 중국의 그런 배터리 시장도 폐배터리 시장도 공략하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보면 뭐 이렇게 그 무슨 경진대회에서 이제 노동부 장관상 받았다 이런 것들도 있고, 투자 위한 재무체력도 합격점이라 해서 성일하이텍이 각 그런 그 자산부채나 아니면 재무제표 같은 경우도 건전했다. 그리고 재미난 건 뭐냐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그 성일하이텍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그 같이 합작회사를 만들어서 폐배터리 산업을, 그러니까 에스케이온에서 배터리 셀을 이제 폐, 그 성일하이텍에게 넘겨주면 얘네가 이제 광물 추출해 갖고 이제 그렇게 같이 조인해서 그 하게 되는 합작회사를 이천이십오 년도에 만든다고 합니다. 그러면 성일하이텍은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디와이랑도 그 공급 계약이 맺어져 있고 같이 이제 사업을 하고 있는 반면에 이제는 에스케이온에 있는 그 물량도 이렇게 그 투자가 그 같이 이렇게 협업을 해서 그런 이제 폐배터리에 관한 그 산업이 이제 커질 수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제가 그 이거는 재미 그 재미로 그냥 제가 말씀드리면, 제가 어떤 고객분을 상담을 하는데 그분이 그 엘지의 그 폐배터리 회사에서 근무하시는 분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저랑 이제 주식 이야기를 하는데 그분이 자기가 앞으로 폐배터리 시장이 뭐 커질 거 이런 것들을 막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사람이 어 내가 산 주식은 성일하이텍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 엘지 자기네들 회사의 그런 폐배터리 기술과 성일하이텍 기술을 비교하면서 저한테 어 이야기하기로는 기술력은 현재 성일하이텍이 가장 좋다. 그래서 자기는 어, 엘지에 근무하고 있지만 어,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는 투자 매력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어, 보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엘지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배, 폐배터리 기업이 뭐 상장이 돼 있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투자할 수는 없는 부분이지만 그냥 그런 거 떠나서 어, 성일하이텍의 기술력을 그 현업에 있는 분이 어, 이야기를 저한테 해주시면서 되게 네, 좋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네, 그분이 주, 주 십오만 원에 성일하이텍을 한 그 주식을 사셨나 그랬는데, 네, 지금은 맞죠? 마이너스겠다, 맞죠? 네, 어쨌든 네, 그렇게 해서 그 현업에 있는 분들도 그런 성일하이텍의 그런 기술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는, 어, 영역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차트 한번 보면, 차트 그냥 간단하게 한번 볼 거예요. 요때부터 상장해서 시작을 했죠. 그리고 주가 쭉 빠지다가 한 십만 원 정도까지 빠지고, 요때 근처에 아마 보호예수 물량들이 많이 나왔을 거예요. 그리고 최고점 십팔만 칠천 원까지 갔다가 쭉 빠져서 지금 뭐 한 구만 원? 아니면 십만 원 정도? 십만 원 조금 안 되는 정도로 아마 마무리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 주가가 뭐 높은 영역은 아니잖아요. 물론 이거보다 더 빠지면 어떻게 되냐? 더 빠지면 더 사면 되죠. 어차피 여기에 여러분들 다 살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이십사 년도부터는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 기업의 주가도 높지 않고 그다음에 산업도 폐배터리 산업 괜찮기 때문에 어, 우리가 관심 가지면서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성일하이텍의 투자 메리트들을 좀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빠르게 보면 국내 유일하게 전처리랑 후처리 습식 공장이 수직 계열화돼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거 글로벌 및 국내의 공장들이 어, 그 이제 어, 성일하이텍 공장들이 있고요. 그래서 그런 기술력이, 폐배터리에 관한 기술력은 제가 여러 가지 기업들 분석해봤지만 어, 굉장히 탑이었습니다. 탑이었던 부분이고, 그리고 두 번째 보면 삼성 에스디아이가 아까 지분 보유하고 있었죠. 그래서 합병 가능성도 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 그리고 그 폐배터리 수요 증가로 전처리 설비 증설, 증설 및 군산에 이제 습식 재련 제삼 공장 투자를 이제 진행했고, 요거 완공되면 사실 성일하이텍은 끝납니다. 완전 독보적으로 일 위거든요. 그래서 코발트, 어, 요렇게 생산하고 코발트, 니켈, 리튬을 연간 요렇게 생산한다. 네, 엄청난 양을 생산하거든요. 그래서 Q 양의 성장성, 네, 그렇게 되면 Q가 증가하게 되면 당연히 기업의 실적이라든지 매출액이 늘어날 수 있겠죠. 어, 이런 것들이, 어, 지금 성일하이텍에 있는 좋은 이슈인 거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전기차에 사용 가능한 리튬을, 어, 뽑아낼 수 있는, 재활용할 수 있는 그런 리-, 탄산 리튬을 양성했던 부분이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매출 및 영업이익이, 어, 발생하는 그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 결국 광물 전쟁이라고 하잖아요. 왜냐하면 광물 같은 경우는 매장 그 매입돼 있는 양이 한정적이고, 그리고 특히 중국 같은 경우는 그런 여러 국가들의 그 리튬이라든지 이런 광물에 관한 광, 광산들을 매입을 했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뭐 포스코가 그래도 조금 발빠르게 아르헨티나에 있는 염호광산을 이제 매입을 했지만, 근데 그것만으로도 사실 우리가 앞으로 생산해내야 될 전기차에 관한 리튬이, 어, 다 해소되지 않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 내가 만약에 광산을 매입해서 그 리튬을 뽑아낼 수가 없다라고 치면 결국 우리가 투입됐던 리튬을 다시 뽑아내는 거죠. 네, 재활용해서. 그러니까 결국 그렇게 해야 그 부족한 광물들을 우리가 그 수요에, 전기차 수요에 맞게끔 어, 그렇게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영역에 봤을 때, 어, 그리고 가장 광물 중에서 중요한 리튬을 뽑아낼 수 있는 부분들 같은 경우는 어, 되게 실질적으로 매출 및 영업이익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지고요. 자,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는 북미 및 여러 해외 전처리 및 후처리 공장 건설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적으로 성장. 자, 보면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에코프로 씨엔지라고 해서 자회사로 그 에코프로 안에 폐배터리 기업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 작가님께서 그 폐배터리 같은 경우는 결국 양극재 회사에서 에코프로 비엠에서 자기네들 자회사에 다 일감 몰아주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나머지 폐배터리 기업들 같은 경우는 어, 크게 성장하기 어렵다라고 봐지는 부분이라고 이야기하셨는데, 근데 그 말이 뭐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는 답이 없다라고 보기 때문에 글로벌로 어, 이렇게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제가 알기로는 어, 여러분들 이거 뭐 그냥 한 귀로 듣고 흘리셔도 되는데, 중국 쪽에 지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엘에프피에 대한 재활용에 어, 되게 이렇게 초점이 많이 맞춰, 맞춰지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즉 그래서 중국에서 발생하는 어, 그런 그 셀 업체의 그 배터리들을 재활용하는 영역으로 해서 엘에프피가 그 재활용이 안 된다라는 인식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성일하이텍이 연구 개발을 많이 하고 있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알에이 법안 같은 해외 법안을 대비해서 글로벌 공장들을 어, 되게 많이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엘에프피 배터리 재활용 가능 기술 확보 및 개발. 현재 엘에프피 배터리가 시장에 차지하는 비중이 크기 때문에 엘에프피 배터리 재활용은 시사하는 바가 크다. 네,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와 전고체 배터리 개발을 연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삼성은 지금 놀고 있지 않아요. 엔씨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엘지엔솔에서 잘 하고 있고 에스케이온도 네, 구반반 해갖고 잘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엠에스 비율이 어, 적지만, 즉 그래 너가 잘하는 거, 어, 그 잘하니까 그거 인정한다. 그리고 너희가 거기에서 마켓 쉐어 차지하는 것도 뭐 삼성이 인정하는 거죠. 그렇지만 살을 내어주고 제가 뼈를 깎는다 라고 표현을 했는데, 상용화까지 걸리지만 꿈의 배터리인 전고체 배터리, 어, 그를 만들어서 얘네가 그 전고체 배터리에 지금 집중적으로 개발하고 있고, 요거 개발 사업을 같이 하고 있는 게 성일하이텍이라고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 조금 좀 장기적으로 보고 있는 어, 전고체 배터리 개발 연구에 같이 동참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어, 제일 중요한 주식 가격이 현재 저렴하다. 이천이십오 년 영업 대, 영업이익 대비해서 현재 주가 비교해보면 열세 배밖에 안 돼요. 멀티플이. 그래서 이, 삼 년 기다릴 수 있다면 확실하게 수익 날 종목이 성일하이텍이라고 봐집니다. 열세 배면 여러분들 진짜 싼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지금 주가에 못해도 두 배, 그러니까 두 배는 보수적으로 봐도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어, 정도의 가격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십만 원이라 하면 성일하이텍이 앞으로 이, 삼 년 안에 이십만 원 못 가겠습니까? 제가 이런 가격을 웬만하면 이렇게 영상에서 잘 말씀드리지 않는데 그만큼 가격이 저렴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확실하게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산업이 폐배터리다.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결국은 전기차 배터리의 수명이 칠에서 십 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결국 중국의 전기차가 이천십팔 년도부터, 어, 크게 성장해서 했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도에 플러스 칠을 더하면 이천이십오 년도잖아요. 그럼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어, 폐배터리 산업이 엄청 커지겠죠. 음, 다 쓴 배터리 전지들을 재활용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십오 년도에 커질 것을 이십오 년도에 사시면 안 돼요. 이십사 년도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 영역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